자, U는 10 미만의 자연수니까 뭐고 1, 2, 3부터 9까지란 말이야. 0은 사용 안 하고 이거를 모두 만족하는 집합 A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는데 A는 뭐고 원소가 3개짜리란 말이야.
네.
3개짜리를 뽑아오고 3개짜리를 뽑아왔으니까 예를 들면 A, B, C 이렇게 구성되어 있겠지, A가.
네.
그러면 얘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가 몇 개고?
여섯 개.
6개란 말이야. 그 6개가 뭐고? 그래서 6개를 다 더했잖아.
네.
그럼 6개 다 더하면 뭐가 되노? 잘 말해. A로 시작하는 게 몇 개고 요렇게 시작하는 게
두 개.
두 개잖아. 그러니까 뭐고 100A가 두 개 있단 말이야.
어, 네.
그러면 당연히
100비도 두 개요.
100B도 두 개고 100C도 두 개고 그 다음에 10A도 두 개고 중간에 A가 있는 것도 두 개일 거 아니야.
네. 네.
그 다음에 10B도 두 개고 10C도 두 개고 A, B, C가 있는 것도 다 두 개지. 그러니까 이거의 총합이란 말이야.
네. 네.
그럼 이게 뭐고? 2에 111A, 111B, 111C니까 합은 200, 아유, 111이 어디 갔노? 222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거지.
네.
무슨 말인지 이해 가나?
네.
그러면 문제의 조건에서 결국 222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554랑 1998 사이에 있다는 거지. 이게 합이잖아, 총합.
네.
그럼 222로 나누면 왼쪽이 얼마고? 7이지. A 더하기 B 더하기 C고 오른쪽은 얼마고?
어, 네.
9란 말이야. 그럼 결국 묻는 것이 뭐냐면 이 합이 7, 8, 9인 거 이게 몇 개냐 말이야. 서로 다른 수로서 합이 7인 게 뭐고?
네.
다 달라야 되지. A, B 집합이니까. 합이 7인 게 뭐고? 1부터 9까지 해서. 그러면 제일 크면 얼마고? 4지.
네.
그러니까 4, 4, 2, 1. 그 다음 뭐 있노?
4, 2, 1.
그 다음에 3은 되나?
안 돼요.
안 되지.
네.
맞나? 3, 3, 1. 그러니까 3은 3, 3, 1이나 3, 2, 2밖에 없으니까 같은 게 생긴단 말이야.
네.
그 다음에 합이 8인 건 제일 작은 게 뭐고?
5.
5, 2, 1이 있지.
네.
됐고 4로 시작하는 거는
4, 3, 1.
4, 3, 1 이거밖에 없지.
네.
그래서 일단 지금 몇 개고 4, 2, 1, 5, 2, 1, 4, 3, 1. 그다음 합이 9인 거는 뭐고? 6, 6, 2, 1.
5, 네.
6이 제일 클 거 아니야.
네.
그 다음 5로는
3, 1.
5, 3, 1. 또
안 돼요.
4는?
안 돼요.
뭐 안 돼, 마. 4, 3, 2가 있지. 뭐 안 돼. 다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 카노. 그래서 몇 개고? 6개가 되지.
어,
이해 가나?
네.
적어봐라. 이건 꼭 알아야 될 문제다.
왜요?